알렐루야. 하느님이 복음을 통하여 우리를 부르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차지하게 하셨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뜻으로 제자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고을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또 그 고을에는 과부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줄곧 그 재판관에게 가서 저와 저의 적대자 사이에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하고 졸랐다. 재판관은 한동안 들어주려고 하지 않다가 마침내 속으로 말하였다. 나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저 과부가 나를 이토록 귀찮게 하니 그에게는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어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끝까지 찾아와서 나를 괴롭힐 것이다. 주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새겨들어라. 하느님께서 당신께 선택된 이들이 밤낮으로 부르짖는데 그들에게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지 않으신 채 그들을 두고 미적거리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 오늘 미사를 좀 빠르게 진행하죠. 제가 끝나고 병자성사 급하게 하나 생겨서 오늘 미사 좀 빠르게 진행을 할게요. 예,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복음은 이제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기도한 것들이 잘 이루어지시나요? 예, 신학교 시절에 그런 경험이 하나 있습니다. 신학교에서 매번 시험을 볼 때 참 저희도 많이 긴장이 되고 하죠. 근데 어느 해인가 시험을 보는데 제가 도저히 너무 바빠서 한 과목을 준비를 제대로 못한 적이 있었습니다. 전날 이제 밤늦게까지 공부하다가 자기 전에 예수님께 기도를 드렸죠. 양심적으로 시험 잘 보게 해달라는 기도는 못 드리겠고 대신에 내일 정말 제가 공부한 것만큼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시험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그날 원래 시험 범위가 아닌 괴상한 문제가 시험 문제로 나와서 강제로 최선을 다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때 그 뒤로 제가 신학생들에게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기도 함부로 하지 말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농담처럼 하는 얘기지만 근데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 핵심을 담은 농담이기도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과부는 한 불의한 재판관에게 올바른 판결을 요청합니다. 계속 따라붙으며 졸라대는 그녀에게 그 재판관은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어야겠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래서 마침내 나오게 된 판결이 과연 그 과부가 원하던 결과였을까요? 그 판결 내용이 과부가 원하던 그 결과로 나왔을까요? 예, 그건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판결이 그녀가 원하던 것이든 원하지 않았던 것이든 그것은 올바른 판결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많은 것들을 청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항상 내가 원하던 결과는 아닐 수도 있죠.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 결과들이 나에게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 우린 때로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신다며 실망하곤 하죠. 그런데 오늘 독서를 보면 조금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독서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 홍해를 건너 이집트를 탈출하게 된 사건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된 가장 큰 체험이자 그 이스라엘 신앙의 가장 핵심에 위치한 이 체험은 그들에게 끊임없이 기억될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이 그 과연 원하던 것을 얻었을까요? 이집트를 탈출하며 이스라엘 백성은 낙원에 들어가길 바랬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바랬던 낙원은 어디일까요? 공교롭게도 그들이 바랬던 낙원은 이집트였습니다. 그들은 이집트를 탈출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 자신들을 억누르는 그 이집트인의 자리에 자기들이 들어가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나 모세를 따라 하느님의 인도로 들어가 그 홍해를 건너게 된 그들이, 이집트를 탈출하게 된 그들이 만난 것은 풍요로운 이집트가 아니라 바로 광야였습니다. 부유하고 풍요로운 공간이 아니라 결핍의 공간, 텅 빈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간이었던 광야를 그들은 마주하게 됩니다. 그들은 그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끊임없이 모세에게 불평하고 불만을 뱉으며 끊임없이 주님께 순종하지 않아 벌을 받게 되죠. 그러나 그 과정에서 그들은 깨닫게 됩니다. 그 결핍과 내려놓음의 공간인 광야야말로 그렇기에 진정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공간일 수 있었다는 걸 말입니다. 그들이 가장 가장 힘들고 힘들고 어려웠던 그 시기, 가장 빈곤하고 가진 것 없던 그 시기야말로 그들이 진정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었고 진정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었던 시간이었다는 것을 그들은 마침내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고백하게 됩니다. 그 광야를 건너면서 그들은 진정 비로소 이집트를 탈출하게 됐다는 걸 말이죠. 그 광야를 통해서 그들은 진정 하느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됐다고 그들은 고백하고 찬양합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이집트의 탈출을, 홍해를 건넌 그 사건을, 광야를 건너간 그 시간을 진정 자신들의 신앙의 가장 기쁜 체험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하라는 말을 우리에게 전하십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항상 내가 원하는 것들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때론 우리가 거기에 낙심하기도 하겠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끊임없이 기도하고 희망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이 내가 원하던 것은 아닐지 몰라도 진정 나를 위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으며 끊임없이 우리에게 또다시 주님께 우리의 길을 청할 수 있다면 결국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진정 우리를 위한 길을 마련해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주님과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며 주님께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이집트 탈출을, 그 광야의 시간을 진정 은총의 시간이라고 고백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또한 바로 지금 이 시간을 진정 은총의 시간이었다고 언젠가 주님께 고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 함께 묵상하며 이 미사 중에 우리의 바람을 주님께 아뢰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이 올 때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아멘.